할렐루야. 일월 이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 가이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머리가 되려고 하고 또 다른 사람이 머리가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서든지 흠집을 내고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때 분쟁이 시작되고 때로는 파벌 내분이 일어나서 그 공동체가 위기에 처할 수 있죠. 오늘 본문에는 모세를 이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향한 정복을 시작하겠노라 라고 선포하는 장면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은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다고 나섰을 때에 아무도 그에게 항명하거나 저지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모든 지파가 모세를 따랐던 것 같이 여호수아 당신을 따르겠노라 라고 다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것은 정말로 은혜로운 리더십 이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호수아의 언행에서 비롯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전 지도자였던 모세의 흔적을 지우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모세의 명령을 상기시키고 그의 사역을 계승해 나갑니다. 모세의 사역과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삼 절 이하에 언급을 하고 있죠. 여호수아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라 하였다 하는 것이죠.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사람은, 소위 지도자라고 불리는 사람은 공동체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결정합니다. 그 방향성을 가지고 일관성 있게 직진하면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겠지만은 이 사람 저 사람마다 정체성과 방향이 달라지면 지도자가 바뀔 때마다 이쪽으로 휘어졌다가 저쪽으로 휘어졌다가 바로 가면 금세 갈 길을 열 배나 힘들게 돌아가는 겁니다. 이는 나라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교회는 이 땅의 목표가 정체성이 아니라 천국을 향한 정체성이다 보니 그 방향성을 설정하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고 갈 때가 많거든요. 그냥 우리 교회가 커지기만 하고 그래 하면 바르게 간다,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믿거든요. 원래 우리 교회 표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심는 교회죠. 교회의 정체성에서 이 표어가 나오거든요. 하나님의 복음을 심어서 구원받는 자가 더 많게 해서 함께 천국 가자는 거예요. 우리는 이 표어를 써놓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선포하면 좋겠어요. 입으로. 개인적인 바람은 새해에는 광고 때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표어 제창하겠습니다 하고 선포하는 것, 이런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표어 제창. 하나님의 복음을 심는 교회, 뭐 이렇게 <laughs> 외치는 거 말이죠. 자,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사명을 받은 후 가장 먼저 한 것은 십 절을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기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수가, 여호수아가 즉각적으로 순종하였다라는 뜻도 있습니다만은 또 한 가지를 보자면 여호수아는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말하고 명령했다는 거죠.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만은 십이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라고 하죠. 말에는 힘이 있으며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말씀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은 창세기 일 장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기 위해 힘쓰고 애쓰고 있는데, 물론 그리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보다도 가장 먼저 할 일은 말로 선포하는 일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호수아가 본문에서 자신에게 위임된 사명을 이행하기 위해서 진중에 다니면서 백성들에게 말로 전파했던 겁니다. 그때 어느 누구도 네가 뭔데 하는 그런 이들이 없었습니다. 과거 모세의 리더십에 대항하듯이 그런 이들이 얼마나 많았었습니까? 하지만 여호수아의 외침과 명령에 이들이 오롯이 순종하는 것을 본문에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십육 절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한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며 당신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를 모세와 같은 지도자로 인정하고 그를 따를 것을 맹세하는 것입니다. 새해가 되면 교회도 여러 성도들을 각각 사역의 파트에 임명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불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왜 나는 이런 데 맡기는데, 왜 나 저런 거 폼 나는 거 하고 싶은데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성경에 이런 것처럼 다 입이 될 수 없고 다 귀가 될 수 없어요. 각각 역할 분담을 하는 것이죠. 그래야 공동체가 잘 돌아갑니다. 우리 교회가 이십오 년도에는 선포되는 말씀을 잘 듣는 그런 교회가 되고요. 그 들려지는 말씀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성도의 정체성과 또 교회의 방향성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읽고 듣고 하는 이 말씀을 따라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